세련된 디자인, 최고의 착용감, 당신의 자신감업. 여러분, 이 제품은 새로운 코튼 속옷 세트, 편지, 스포츠 브래지어예요. 이 속옷은 원활한 디자인으로 일상에서 착용하기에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와이어가 없어 정말 편안하고 후면 잠금으로 쉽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. 단색 패턴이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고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려요. 개인적으로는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. 퀄리티도 훌륭하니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여성용 초박형 심리스 패딩 브래지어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. 아이스 실크 소재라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고 편안한 착용감이 일상에서 더할 나위 없답니다. 와이어가 없어 더욱 자유로운 느낌을 주고 푸시업 디자인 덕분에 작은 가슴도 예쁘게 보완해줘요. 세탁할 때 브라캡이 돌아가는 점은 아쉬웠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매일 입기 좋은 스타일로 꼭 소장하길 바랄게요. 여러분, 이번에 여성용 심리스 스포츠 언더팬티를 착용해봤어요. 부드러운 수면 소재로 정말 편안하답니다. mid-rise 디자인이라 허리선이 안정적이고 움직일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사이즈는 아시아 기준으로 잘 확인하고 선택해야 해요. L 사이즈가 저에게 딱 맞았답니다. 팬티의 컬러도 예쁘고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높아요. 배송도 빠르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만족스러워요. 일상에서 편하게 입기 좋은 팬티를 찾고 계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